그러다 거기서 죽는 거 아니야?
야씨 벌써.
어, 한 명이라 살아야 되는데. 저,
음, 뭐야, 나.
아유, 가는데 한참 걸렸어.
아, 하필 스킬이. 아, 이거 들어가기 무서운데?
아오 씨.
하, 씨발. 하필 스킬이 실쿨.
오우.
음, 이거 혼자 잡을게요.
할 거지.
이 새끼 일장인데? 어, 트로퍼 반피? 음. 아, 이거 줘야 되나, 이러면? 사분의 일?
와, 저 새끼 뭐야? 그지?
음, 좆될 뻔했네.
무작위로 부상당할?
아니,
그포?
뺏긴 줄 알았어. 음, 좀 무서웠어.
휴톤 다운. 아!
어,
이, 이 휴톤 일장인 것 같지?
일장인 것 같아.
오. 어, 여기, 여기 리체.
어, 고마워요. 저 이것 좀.
아, 미친. 아.
어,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번지할게. 아, 이제 못 도와줘, 이제. <coughs> 깨져버렸구만. 와, 미친.
와우. 너무 맛있고.
모코마에도 이렇게 배부르다니.
궁이 없네. 아.
그래, 공치라서?
일로 와볼래? 테이 라인 또 밀 것 같거든? 아, 텔레 나왔다. <laughs> 나도 있단다.
원더풀!
최후의 저항 강 사라지네. 우와, 형 죽을 뻔했다?
와, 일샤 갔으면 진짜 죽었다, 이거. 여, 여인님 달 뻔했어.
근딜은 진짜 웬만하면 일 차 가는 게 좋아. 여기서 안 좋아.
제발 나에게 주세요, 클레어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줄게, 이거 줄게.
<laughs> 이슈발.
안 먹어 말고. <laughs>
난 뒤돌아서 먹으러 갈 거임. 어, 팀 혼자, 아, 저. 아,
허튼수다. 나 견제할게. 아이고, 혈 죽었니. 야, 와.
아, 저, 잡기 할걸. 휴톤 좀.
엎었어. 안 쓰면 평타 맞고 죽을 텐데. 엎었어. 엎었어. 아, 오케이.
<laughs> 곧 죽어도 안 쓰네. 야, 이거 휴톤 이 새끼 존나 아픈데?
제거 듣고 있나 보다.
왜 그럼?
오케이. <coughs>
감사합니다. 아, 아까 모자 살걸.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 컸어?
어, 여기 뒤에.
아이고, 물었으면 따는데.
야, 데리고 오세요.
뭐야?
야.
오, 뒤에, 뒤에.
나이 잡기. 공지라 잡고 갈게, 이거. 응.
앞에 봐주세요. 앞에 봐주세요.
아이고, 이거 주름 다 빠졌는데, 우리.
뒤에 딜, 딜러들 있어가지고. 아이작 아, 굳이 안 봐주셔도 됩니다, 형님.
우리가 막 이제 연계가 진짜 너무 안 되는 애들 있잖아. 막 미아, 뭐, 그리고 뭐야.
쉬발?
까미 나왔지?
저건 킬캐치의 데드맨이다.
미안, 아무튼 연계가 진짜 개, 평타도 개구리고 막 연달아 때리는 뭐 홀딩 게 하나도 없는 애들만 다 딜러면 그땐 탱커 한번 봐준 거 좋은데, 우리 지금 조합은 캐롤도 연계가 괜찮고 루이스는 아예 얼려줘가지고 괜찮아요.
오케이.
어, 굳이 막 그렇게 봐줄 필요 없어. 특히 우리 아예 사거리 내에 들어온 애들은 할 필요 없어. 그거 그거 하나에 당하면 딜러들 잘못이야.
형, 형, 피형.
아, 망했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이스.
소리 좀 너무 센 거 아니냐?
아이고, 족박스 캠.
이삼백씩 뜨네.
캐럴 죽어요. 나이스. 어, 캐럴 죽었다.
죽어요.
어, 이거 끝까지 죽겠는데?
아, 저 새끼 조유네.
언제 할게?
음.
얘들아 거기서 꺼져. 우리 저거 먹고 싶단 말이야.
잘 안 됐어요.
또 이 새끼 잡을까? 마음에 안 드는데 혼자 있는, 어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전 잡어.
아, 타이거 있었구나. 이게 진짜 존나 믿는 구석 있었네. 아, 안 써?
이제 쓰겠지.
내가
음. 톤. <laughs> 클레어 잡는 안 없지?
오 번 깨고 오자. 오 번 깨고 오자.
이상한데 씨발 클레어 진짜 못하는 거 아닌데 왜 씨발 클레어 이렇게 승률 낮지? 그지?
뭔가가 안 맞아서?
어, 속상해 죽겠어 진짜.
뭐가 속상해?
아니 자꾸 요즘 클레어를 하면 이상하게 게임이 길어지고 존나 힘들게 이기거나 자꾸 져.
응. 흥.
어?
승률 구십 퍼센트인가 그랬는데 지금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고마워요.
속상해 죽겠다니까. 알려줘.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나 뚝배기
아, 개깝.
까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야 개받아. 어 미첼궁 뭐야 뭐야 미첼궁 너무 아까운데. 어 뭐야 누구니 씨발. 캐럴궁 그래.
고마워요.
해봐.
잠깐만.
아이고.
잘 안 됐어요.
아, 이게 왜 안 돼?
아, 존망인데 이거?
아,
존망겜 진짜 씨발.
이게 어디 갔어?
빼 빼 빼 빼.
미첼 피 왜 다 차냐? <laughs> 아까
까미.
까비.
걔, 아까 개피 아니었어?
어, 고마워요.
아, 테이 공 잡았대.
아, 나 아까 스턴 아깝다. 그거 좀 빨리 잘라버릴 수 있긴 했는데.
아니 이게 걸려?
나이스. 오, 나이스.
아이씨.
앰프 잡기. 아이. 나 없어, 앰프.
응.
말이 되냐 씨.
나이스. 아.
저 개피였는데.
팅가?
얍.
아니? 까비.
어.
레그람.
아, 센터 아까 진짜 개꿀립 있던 거 맞는데.
왜 안 오냐, 씨발.
여기 딱 여기 걸쳐. 여기, 여기서 때려, 형. 여기서 때려. 이 새끼 아무것도 못 나니까.
어?
어. 바꿔드림. 이런 애들 딱 걸쳐서 치는 게 진짜 좋아. 특히 원딜 같은 거 할 때. 그러면 편하게 잡을 수 있다. 어. 어디 갔죠? <laughs>
입선 왜요? 없었습니다.
음, 호자, 음. 아, 나 부시자, 로생. 저기 사거리, 저거리.
와, 두 마리 있었어? 미친.
<laughs>
삼천 떠, 삼천이백 떠는데? 공치 딱 마지막 때 남아있을 때 해가지고. 엠프씨 말 새끼야. 아, 놔주세요. <laughs> 어디까지 가요? <laughs>
네, 잘 먹었습니다. 꼭. 음, 아, 막타 좋아요.
이렇게 저기 뭐야, 하나밖에 없어. 아, 누구 탱커 앞에 와서 그거 좀 해줘. 타워 좀. 이렇게
하이?
나와야 돼요? <coughs> 바로 잡자. 아, 네. 애들 올 수도 있으니까 좀 빼다가 잘하자고. 안 오면 그냥 잡아버릴 거고. 아유, 아파. 시간 높겠는데? 잡기라니! <laughs>
<laughs> 아. 어?
개업한데?
아, 선생님. 지진 않겠지, 설마. 삼 대 오인데.
뺏겼다.
뺏겼다고?
음.
어, 이거 빠져야 되는데?
궁이 끊겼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어, 나 저걸 뺏길 줄 몰랐다, 근데.
나도
까미유 독이 먹음.
뺏기려면 어떻게든 뺏긴다니까, 진짜.
시야를 봐주시오.
아, 까미 쌉새끼 이거. 좀 뒤졌다.
까미 구백밖에 안 떠.
까미유 만렙이. 티엔지 물리면 안 돼요. 나 나옴, 나 나옴.
네, 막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하나, 하나 물었어도 됐는데.
크, 까비.
까비.
지금 다 빼서 못 물 거예요. 라인 올리고 전체 라인 올리고 와서 아예 따로 한번 물어야 돼. 아니면 트로방한테 하던가.
어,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아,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지금 스톤에 막혀가지고 못 가는데 지금. 테이도 빼고 스톤 일로 와.
이거 빠, 빠져야 되겠는데? 그냥? 빠, 머릿수가 안 돼서 안 될 것 같은데?
머릿수가 안 돼서 힘들 텐데.
아, 까미 공 때문에 또 안 되네. 쭉 빠지세요.
바스를 해야 돼.
쭉 빠지세요. 미련, 미련 가지면 안 됨. 야, 이거 빠, 빠져야 되는데?
어, 진짜 자꾸 이렇게 되면 곤란해.
아, 범위 존나 넓어.
어, 역시 클레어님 믿고 있습니다. 씨발요. 어, 형 어디 가요?
어?
아니, 여기 있냐 그거? 아, 저 그때 저때 위로 쏘고 있어. 그래야 그거 맞거든? 걔 에임을 걔한테 맞추지 말고 제 밀키에 쓸 거 생각해서 그냥 그쪽에다 에임 갖다 대면 막을 수 있어요.
어, 이거 안 돼? 이거 좀 위험한데? 리첼 간다. 머릿수는 우리가 훨씬 유리한데 피가 없다.
마장 떠도 될 듯. 그렇지. 아, 씨발. 한참 기다렸다고 루이스.
고마워요.
앰프! 평타! 평타! 오케이, 오케이.